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와우넷 채널이 이렇게 빠르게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를 제공하도록 우리 모두 노력할 거예요. 구독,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와우넷 홈페이지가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컴퓨터와 모바일 둘 다 이용하기 쉽게 업그레이드가 되었으니 많이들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박천국 프리미엄 일부 황서연입니다. 오늘 일부에서는 샤프슈터 박문환 파트너가 미증시 고점과 금리 인상에 대한 전망 이야기해 주신다고 합니다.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 이벤트 소개해드립니다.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드는 문자 샵 팔삼삼팔로 박문환이라고 보내주시면 새벽을 여는 편지 브이오디 칠 일 무료 체험권을 드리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박문환 파트너의 스페셜 리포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 주간 편안하셨습니까? 제가 요즘 가장 잘 듣는 인사가 이 박이사님, 주가는 언제까지 상승할 수 있겠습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이런 질문이 가장 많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 주가가 작년 삼월 이후 뭐 좀 많이 상승을 했죠. 이 모처럼만의 수익을 지키고 싶으실 겁니다. 행동경제학 박사 뉴콤에 따르면 인간은 누구나 호재보다는 악재에 더욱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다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아프리카 대초원을 질주하던 시절에는 뭐 인간도 똑같았겠죠. 다른 포식자로부터 안전할 수 없는 시기였어요. 이 풀이 조금만 바스락거려도 일단 냅다 도망간 이후에 내가 지금 무슨 행동을 한 거지? 라는 생각을 해야만 더 오래 살아남을 수 있었다는 것이죠. 이처럼 조그만 징후에도 즉각 몸을 사릴 수 있도록 진화된 탓에 인류는 위험한 뉴스에 좀 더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구조로 염색체에 각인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 전망 이론 전문가인 데니얼 카너만 그리고 아모스 트버스키도 비슷한 주장을 했는데요. 이 사람들은 수익을 느끼는, 수익을 통해 느끼는 즐거움보다도 이 손실로 인해서 겪는 고통이 훨씬 더 크다라고 했으니까요. 한마디로 호재보다는 악재에 더 민감하게 반응한다라는 것인데요. 이번 주에도 어김없이 시장 붕괴론을 주장하는 비관론자들의 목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들의 주장은 나름 논리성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더욱 초보자들한테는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주로 나오는 레퍼토리 다 아실 겁니다. 뭐 이른바 버핏 룰이 적신호를 보내는 수준을 약 구십 퍼센트 이상 웃돌고 있다. 뭐 이런 뉴스, 아니면 어, 쉴러 교수가 어, P ratio를 살짝 개량한 이 케이프 수치가 삼십육 점 육을 기록하면서 지난 천팔백팔십일 년도 이후 전체 월간 데이터 기준으로 이 퍼센트 수준, 그리고 지난 백사십 년 동안의 평균치 대비 이미 두 배 이상 넘어섰기 때문에 이 미국 증시는 극도의 고평가 상태다. 뭐 이런 얘기 흔히 들으셨을 거예요.
시장 전문가인 해리 덴트는 특히나 소름이 돋을 정도의 무시무시한 전망을 내놓았는데요. 거대한 붕괴가 다가오고 있다. 이번에는 지옥이 될 것이다. 사상 최대의 붕괴가 될 수 있고 심각한 다음 경기 침체 시작점이 될 수 있다. 그 시점은 유월 말이다. 라면서 구체적인 시기까지 지정을 합니다. 해리 덴트가 이런 경고를 했던 유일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런던의 유명한 투자 매니저 조나단 리퍼는 어, 사십 년 된 강세장이 끝나가고 있음을 매우 확신하며 앞으로는 고통의 시간으로 대체될 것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존 호스먼이라는 친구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장기 조정으로 인해서 앞으로 최소 이십 년 동안은 투자자들이 모은 돈들을 잃어버릴 수 있을 것이고 지금 당장이라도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의 시장 급락에 직면했다고 생각한다 라고 주장합니다. 이런 주장들은 뭐 여러분들이 애써 찾지 않더라도 거의 뭐 매일 접하실 수 있는 수준의 비관론들인데요. 특히나 바이러스가 창궐하면서 공포심이 크게 달했던 작년 삼월부터 대략 한 육 개월 정도는 세상이 곧 끝난다라는 보고서 일색이었어요. 위험한 목소리에 좀 더 귀를 기울이는 본능 때문에 오히려 시장을 좀 더 면밀하게 관찰했던 투자자들이라면 지금까지 주식 비중을 온전히 유지하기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 이 수익을 내려면 상승장에 꼭 붙들고 있어야 되고 반대로 하락장에서는 함부로 들어가지 말아야 되는데요. 어떤 유명한 사람이 한마디 불길한 말을 툭 해버리면 겁에 질려서 덜컥 팔았다가 또 누가 뭐라고 긍정적인 발언을 하면 급하게 매수하게 되죠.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서 주식 계좌는 날이 갈수록 쪼그라들게 되는 겁니다. 이 시장의 잡소리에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그에 맞설 수 있을 정도의 강한 신념이 필요한데요. 그런 신념은 누군가로부터 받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스스로 갖추시려는 노력이 필요하죠. 간단하게 예를 들어볼까요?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발표됐죠. 미국 공급자, 공급관리자 협회에서 발표하는 대표적인 선행지표입니다. 뭐 우리나라에서도 중요한데 수출 동향하고도 거의 동행하거나 뭐 살짝 선행한다 뭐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이 과거에는 엔에이피엠 지수로 발표되다가 그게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로 명칭이 바뀌었는데요. 워낙 중요도가 높은 지표다 보니까 옛날 분석가들은 마치 악명 높은 네이팜 탄과 같다고 해서 네이팜 지수라고 부르기도 했을 정도예요. 이 중요도가 높은 지표라면 그만큼 제대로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요. 우리나라의 투자자들은 대부분 요 껍데기, 헤드라인 지표만 봅니다. 이번에 발표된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는 시장 예상치는 물론이고 지난달에 발표했던 수치보다 사 포인트나 후퇴했어요. 특히 선행 지표인 신규 주문이 삼 점 칠 포인트나 하락을 했고 동행 지표라고 볼 수 있는 생산 지수도 무려 오 점 육 퍼센트나 약해졌다는 점을 들어서 아, 이제 미국의 제조업이 꺾였어요 라고 함부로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우선 지난 삼월 십일일 이 방송을 다시 한번 참조해 주십시오. 그날 방송에서는 미국의 독특한 회계 방식과 더불어서 LIFO liquidation, LIFO 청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죠. 이 LIFO 청산을 피하기 위해서 미국의 제조업은 당분간 매우 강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과 더불어 말이죠. 실제로 그날 이후로 지난달 그리고 이번 달 모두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는 육십을 넘어섰습니다. 이게 오십이 기준점이에요. 그렇다면 뭐 제조업이 강할 것이다라는 점은 충분히 입증이 된 것 같습니다. 당시에 저는 지금 중요한 것은 재고지수예요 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왜? LIFO 청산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는 재고가 현재 수준에서 더 떨어지면 안 되기 때문이죠. 어, 그런데 놀랍게도 이번 지표에서는 재고지수가 지난달에 비해서 더 떨어졌습니다. 지난달에 비해 또다시 일 점 오 포인트 하락해서 이십팔 점 사를 기록했으니까요. 지난달에 사상 최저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사상 최저치를 갱신한 겁니다. 특히 고객 재고는 열다섯 개 전 산업군에서 재고가 감소했다는 응답이 나왔는데요. 저는 최소한 이런 현상을 일찍이 본 적이 없을 정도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바로 의구심을 가지셔야 돼요. 미국에서는 전략에 실패한 씨이오는 용서받을 수 있어도 재고관리의 부실로 LIFO 청산을 만드는 씨이오는 용서받을 수 없다. 그런 말씀 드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난달에도 터무니없이 재고가 낮은 수준이었는데 이것보다 더 떨어졌다면요. 아, 이거 뭔가 문제가 생겼구나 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 해답을 찾기 위해서 공급자 운송 지수를 확인해 보니까 칠십오를 기록했어요. 오십이 기준점이거든요. 이건 정말 뭔가 공급 라인에서 매우 심각한 지연이 발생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원자재의 공급 차질이죠. 미국 제조업 지수가 하락하긴 했지만 원자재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서 생산이 지연되는 것은 물론이고 정말 중요한 거래처를 제외하고는 이 신규 수주도 받지 않고 있다, 미뤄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결국 선행지표인 신규 수주나 혹은 동행지표인 생산지표가 모두 하락한 것은 원자재 공급 라인에서 문제가 생겼기 때문이라는 건데요. 이를 두고 제조업 지수가 꺾였다, 이렇게 해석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원자재 공급 라인에 문제가 발생했다는 것에 대해서는 아마도 뭐 자동차용 반도체가 딸려서 자동차 공장들이 셧다운되고 있다, 뭐 이런 뉴스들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외에도 수많은 기초 소재들이 심각한 공급 부족에 놓여 있어요. 예를 들어 구리 생산이 많은 페루에서는 이번 대선에서 이 막시즘 신봉자인 페드로 카스티오, 아, 카스티오 후보가 일 위를 지금 기록 중에 있습니다. 그는 해외 광산 기업들과의 계약을 전면 재검토하겠다, 뭐 이런 공약을 내걸면서 수급상의 문제를 야기시키죠. 또한 중국에서 소비자 물가에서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이 돼지고기잖아요. 그런데 사육두수를 갑자기 늘리는 바람에 이 사료로 쓰이는 옥수수 가격이 팔 년 내 최고치까지 치솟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는 목재가 태부족이죠. 어, 지난 십 년간 미국에서만 연평균 백삼십오만 가구가 지어졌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 필요한 신규 주택 공급은 대략 한 해에 백육십만 가구가 적절한 수준입니다. 금융위기 그리고 바이러스 위기가 연달아 겹치면서 이래저래 공급이 줄어들게 되었죠. 이 주택 부족 현상은 이제 고질화돼 버렸습니다. 여기에 역사적으로 낮은 모기지 금리가 수요에 또 부채질을 하면서 미국 주택 재고는 역사적 저점인 이 개월분 수준까지 떨어졌죠. 일반적으로 육 개월분 수준이 적정 재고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현재 미국 주택 시장은 최악의 공급 부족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당연히 신규로 주택을 더 지려는 노력이 있겠죠. 그러면 엄청난 목재가 필요할 테고 그로 인해서 건축용 목재 가격은 지난 일 년 동안 무려 네 배에서 여섯 배까지 급등을 하게 되죠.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것이 고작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와 관련된 이야기 하나뿐이었습니다. 어려우시던가요? 만약에 지금 드린 말씀이 어렵다라고 느끼셨다면 시장의 잡음에 대해서 대항할 능력이 없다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주가가 아무리 올라도 그에 상응하는 수익을 올리시기가 아마도 어려우실 겁니다. 신념이 약하시니까 시장 잡음에 이리저리 부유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제가 아들에게 보내는 편지를 무려 칠 년 반 동안 썼습니다. 하지만 준비 기간은 그보다 두 배는 길었어요. 실제로 예술적 분석 부분을 보시면 이천 년도보다 이전의 차트가 가끔 나오죠. 이 자료 수집까지 모두 이십 년에 걸쳐서 만든 겁니다. 금융 전문가로서 살아온 한평생이 모두 들어있단 말이죠. 인터넷에 무료로 공개한 지도 이미 팔 년이 지났는데요. 오늘 설명드린 경제지표 보는 법은 물론이고 그야말로 주린이들을 위한 금융상식이 대부분 망라되어 있어요. 하지만 이게 무료라 그런지 잘 안 보시는 것 같더군요. 그리고는 시장이 어렵다고 하소연을 하십니다. 물고기를 잡기 위한 기초 체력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갖추셔야 돼요. 저와 같은 전문가들은 그럼 뭘 하느냐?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드릴 수 있는 일은 급변하는 국제 정세의 변화를 보고 낚싯줄을 어느 지점에 어느 포인트에 드리울 것인지를 알려드리는 것이 전부예요. 정작 낚싯줄을 내려놓고 고기를 잡아야 하는 분들은 여러분 자신이란 얘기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배우지 않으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모두 고른 수익을 쥐어드릴 수는 없어요. 반드시 시간을 내셔서 처음부터 쭉 읽어보세요. 이미 읽어보셨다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도 새로운 것을 또 느끼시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처음으로 돌아가서 시장이 어디까지 갈까요? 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죠. 그것을 알고 싶으시다면 이번 시장의 헤게모니가 어디에 있는지를 먼저 파악하셔야 돼요. 자, 연준이 어디까지 유동성을 뿌려줄까요? 과연 언제쯤 긴축 모드로 전환이 될 수 있을까요? 이거 중요하지 않습니까? 아, 그런데 이에 대해서 제롬 파월은 아주 명확한 기준을 정해줬어요. 과거에는 연준 행동 개시의 기준이 물가였는데 이번엔 물가 제외해버렸어요. 무시해버렸습니다. 고용시장에서 확고한 진전을 보아야 긴축을 시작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고용지표에서 그 해답을 찾아야만 합니다. 미국에는 구인율이라는 지표가 있어요. 지난 이천일 년도부터 정식으로 통계치를 발표하기 시작한 지표인데요. 주로 업체에서 사람들을 구하려는 수요의 강도를 보여줍니다. 그런데 지난주에 발표된 미국의 구인율은 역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한마디로 회사들이 사람 구하기가 매우 어려울 정도로 고용시장이 타이트해졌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실업률은 크게 하락하지 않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는 지난 사월 십오일 방송에서 충분히 설명을 드렸으니까 뭐 생략해도 되겠죠. 오늘은 연준이 굳이 고용시장을 행동의 기준으로 제시했으니까 과연 언제쯤 이 실업률이 정상으로 되찾을 수 있을지에 대한 설명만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사월 십오일 방송에서는 더 큰 부양책을 고의로 좀 쏟아붓기 위해서 고의로 저소득층에 지급되는 실업수당을 그들이 기존에 받던 주급보다도 높게 책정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그렇게 더 주던 실업급여가 중단된다면요. 당연히 노동자들은 일자리로 되돌아오게 될 겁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이미 시장에서 구인 수요는 사상 최대치까지 튀어오를 정도로 충만하기 때문에 이 노동자들만 되돌아오겠다는 생각만 하면 실업률은 현저하게 떨어지게 될 거예요. 그야말로 제롬 파월이 늘 말해왔던 고용시장에서의 중대한 진전을 보이기 시작할 거란 말이죠. 제가 생각하는 게 맞다면 이 중대한 진전은 구월 육일이 되기 전에 시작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국의 실업수당에 주당 삼백 달러를 더 얹어주는 요 특별 행사가 구월 육일이면 마감되기 때문이죠. 노동자들의 행동은 그보다 좀 먼저 시작되겠죠. 어, 중대한 진전이라는 것은 팔월 전후로 시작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 이유로 저는 연준에서 테이퍼링의 가능성을 처음 알리는 시기를 잭슨홀 미팅 혹은 그 이후 정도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이 년 초반에는 천이백억 달러의 월 매입이 처음으로 축소될 가능성이 있고 그때부터 십이 개월 동안은 매달 백억 달러씩 줄이기 시작한다면 아마도 내년 말이나 되어야 테이퍼링이 완료될 것 같죠. 이후로도 만기 자산에 대한 재투자를 통해서 상당 기간 유지한 이후에 금리가 인상되기 시작한다면 대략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는 금리가 인상되지 않을 것이다라는 지난주의 전망과 딱 맞아떨어집니다. 하지만 이와 관련해서도 여전히 시장의 잡음은 넘쳐나죠. 수요일 새벽에도 그랬죠. 재닛 옐런의 금리 인상 발언에 주가가 하락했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녀의 발언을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향후 추가적인 지출로 인해서 약간의 매우 완만한 금리 인상이 야기될 수 있다. 하지만 이는 우리 경제를 더욱 경쟁력 있고 생산적으로 만들기 위해 필요한 투자이다. 정부 역할에서 중요한 사안에 대한 지출이 너무 오랜 시간에 걸쳐 무시되고 방치되어 왔는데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인프라와 연구개발, 사람과 지역사회 그리고 중소기업 등에 대한 지난 십 년간의 부적절한 투자를 보완하기 위해서 매우 야심찬 접근법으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을 했어요. 잘 보세요. 그녀가 말하자는 핵심이 금리 인상이던가요? 아니면 금리 인상이라는 부작용을 설령 이런 것들을 생기더라도 부작용이 생기더라도 인프라 투자 법안이 훨씬 더 중요한 만큼 반드시 지금 통과돼야 된다는 것을 주장하기 위함인가요? 그녀의 생각이 설령 만약에 금리 인상에 있었다면요. 앞서 설명을 드렸듯이 그보다 먼저 뭘부터 해야 돼요? 테이퍼링 먼저 해야 합니다. 아니 그보다도 이미 지금 경기가 과열이라면 재정정책, 인프라 투자 계획 이것부터 중단해야죠. 그런데 그녀의 발언에 아무리 찾아봐도 재정정책을 중단하자거나 테이퍼링을 지금 즉시 시작해야 된다는 주장은 없었습니다. 단지 기자들이 그녀가 했던 말 중에서 유독 금리 인상 요 단어에만 집중했을 뿐이죠. 실제로 그날 미 국채 수익률은 십 년물 기준으로 오히려 일 점 오 베이스 포인트 하락했고요. 연준의 금리 정책에 영향을 받는 이 년물은 거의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결국 수요일 새벽에 미 증시 하락도 잡소리에 현혹된 일부 투자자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헛개비, 허상이었단 말이죠. 물론 지금 물가는 원자재를 중심으로 강하게 치솟고 있습니다. 유럽의 기본 자원지수가 십 년 내 최고치를 기록했으니까요. 조만간 기업들은 높아진 원자재 물가를 소비자들에게 전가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럼 뭐 소비자 물가 지수가 상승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건 우리들 생각입니다. 우리들에게는 미국의 금리를 조절할 권한이 없어요. 하라고 그럴 수가 없습니다. 금리를 조절할 수 있는 권한은 오로지 제롬 파월과 에프오엠씨 회의에 참석하는 노인들에게 있는데요. 언제든 그들의 생각이 바뀔 수는 있겠지만 아직 그들로부터 긴축을 시작할 필요가 있다는 눈꽃만큼의 뉘앙스도 전달받지 못했습니다. 지금도 연준은 월 천이백억 달러의 유동성을 풀어내고 있어요. 유동성 장세입니다. 유동성 장세가 진행 중인 상황에서 시장의 고점을 논하는 것은 너무 이르다는 생각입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샤프슈터 박문환 파트너와 함께 미증시 전망 짚어봤고요. 재닛 옐런의 발언들도 짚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벤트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드는 문자샵 팔삼삼팔로 박문환이라고 보내주시면 새벽을 여는 편지 브이오디 칠 일 무료 체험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